안녕하십니까? 방사선 취급기술의 문제풀이 강의를 진행하는 서브 강사 현예주입니다. 그럼 문제풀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전리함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고르라고 하였습니다. 자, 일 번 보기부터 살펴보면 펄스형 전리함은 민감도가 매우 낮아서 잘 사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이 보기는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펄스형 전리함 같은 경우에 민감도는 우수하고요. 그 다음에 생성되는 전리량이 적어서 펄스의 크기가 매우 작게 나타나기 때문에 노이즈와 구분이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사용되지 않는 거고 일 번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을 보면 개인 선량 감시의 목적으로 조직 등가형 전리함이 사용된다라고 하는데 이 보기도 마찬가지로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조직 등가형 전리함 같은 경우는 이제 흡수 선량을 주로 측정을 하게 되고요. 그럼 이제 개인 선량 감시 목적으로는 어떤 걸 사용하냐 하면 포켓 선량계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런 포켓 선량계 같은 경우는 콘덴서형 전리함의 일종이고요. 일정량의 전하를 축전기에 미리 충전을 해두고 방사선에 의해서 전하가 생성되게 되면 이제 전압 강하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전압 강하를 검전기를 이용해서 이제 측정을 하고 피폭량을 이제 산출해내는 이게 포켓 선량계가 되게 되고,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삼 번 보시면 가압형 전리함은 방사선 감시 목적으로 사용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옳은 보기가 되겠습니다. 보통 전리함 같은 경우에 충전 공기의 압력을 이제 일 기압 정도로 맞춰서 제작을 하는 반면에 환경 방사선 측정용이나 감시 목적 같은 경우에 기체의 압력을 높여서 제작한 가압형 전리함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이제 기체의 압력을 높이게 되면 단위 부피당 기체 분자수를 증가시키게 되고요. 즉 밀도가 증가하게 되고 이제 외부에서 방사선이 내부로 들어왔었을 때 이제 상호작용할 확률이 좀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감도가 높아지게 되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환경 방사선을 측정하는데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 사 번을 보면 전압이 높아짐에 따라 생성되는 이온쌍의 수도 비례해서 증가한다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틀린 보기가 되겠죠. 이제 전리함 영역에 대한 설명이고, 이제 이 그래프를 많이 보셨을 건데 이제 전압이 높아져서 재결합 영향이 무시할 정도가 되면 전압을 더 올리더라도 수집 전하의 수는 방사선에 의해 생성된 수로 일정하게 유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범위를 전리함 영역이라고 한다라는 거를 이제 책에서 읽으셨을 거고, 실제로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평탄화 부분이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답은 삼 번이 되게 되고요. 그래서 해설은 한 번 더 읽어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전리함 영역의 기울기가 완만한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먼저 전리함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면 해당 그래프에서 전압이 증가할수록 양극에 포집되는 전자의 수에 대한 그래프가 됩니다. 보시면 두 번째 부분 전리압 영역을 보면 전압이 증가하여도 포집되는 전자의 수가 거의 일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리압 영역에서는 인가 전압이 증가하여도 전류 측정치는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이때의 인가 전압을 포화 전압이라고 하고 이때 흐르는 전류를 포화 전류라고 합니다. 즉, 전자의 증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전리압 영역에서 전자의 증배가 발생하지 않는 이유는 해당 영역에서 재결합 확률이 점차 줄어들어서 생성된 모든 이온쌍을 수집하게 되는 포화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영역에서는 입사 방사선에 의해 생성된 일 차 전리 이온쌍 수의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럼 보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생성되는 이온쌍의 수와 재결합하는 이온쌍의 수가 동일한 평형 상태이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번 전자 증배가 과도하게 발생하여 증배 계수가 전압 변-, 변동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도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자 증배가 과도하게 발생하는 부분은 연속 방전 영역이 되겠습니다. 삼 번 입사하는 방사선량이 일정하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도 마찬가지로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 번 인가 전압이 증가하여도 수집되는 이온쌍의 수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때문이다. 해당 내용이 옳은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인가 전압이 증가하여도 포집되는 전자의 수가 거의 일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설은 한 번 더 읽어보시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전리함의 특성으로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일 번부터 먼저 살펴보면 전리함은 삼 메브 이하의 광자에 대해서 조사선량을 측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옳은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보기에서 삼 메브 이하의 광자에 대해서 조사선량을 측정한다. 이 부분은 이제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왜 삼 메브 이하에 대해서만 측정이 가능하냐면 이제 방사선의 에너지가 증가를 하게 되면 이 차 전자의 비정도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하전입자 평형이 성립되어야 조사선량을 측정할 수가 있는데 하전입자 평형을 성립시키기 위해서 벽 두께도 두꺼워져야 하고 전리함의 크기도 커져야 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전리함의 크기를 무한정으로 크게 제작할 수 없기 때문에 삼 메브 이하의 광자에 대해서만 조사선량을 측정을 합니다. 다음 이 번 보시면 전리함은 방사선의 종류 및 에너지를 구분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이거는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전리함 같은 경우에 알파, 베타, 감마를 모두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방사선에 대해서 측정이 가능하게 되고요. 에너지 선별력을 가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 삼 번을 보시면 전리함은 이제 환경방사선 감시 목적으로 사용된다라고 하는데 이제 이거는 옳은 보기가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일 번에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환경방사선 감시 목적으로 가압형 전리함이라는 거를 사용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을 보시면 전자평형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벽물질의 두께가 이 차 전자의 최대 비정보다 커야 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옳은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답을 보시면 전리함은 이제 에너지 의존성이 낮고 알파, 베타, 감마에 대한 선질 특성이 우수하다. 즉 구별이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종류의 방사선 측정이 가능하다라고 해설에 적어놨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맞는 것을 고르라고 하였습니다. 자, 일 번 보기를 살펴보면 지엠 계수간의 불감시간 발생 원인은 양극 부근의 양의 공간 전하에 의한 전압 강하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이 설명은 옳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설명에서 양의 공간 전하라는 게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양극 앞에 이제 전자 구름이 발생이 되게 돼서 전자의 흐름을 이제 방해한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 번을 살펴보면 기체 전리를 이용한 검출기는 인가전압을 증가시켜도 발생하는 전류의 크기가 일정한 것이 특징이다 라고 하는데 이 설명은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이 설명은 기체 전리를 이용한 검출기에 대한 설명이 아니고 전리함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보기가 되고요.
삼 번을 살펴보면 지엠 계수관의 불감 시간은 선별기 준위의 설치 위치와는 무관하다라고 하는데 이 설명도 역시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그래프를 보시면 이거는 이제 선별기 준위에 따른 불감 시간을 나타낸 건데요. 이 그래프에서 이 부분이 선별기 준위, 즉 선별기 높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별기 높이가 높으면 이 선별기 높이보다 높은 펄스만 이제 계수를 하게 되는데, 선별기 준위가 낮게 되면 이제 그거보다 이 좀 더 낮은 이제 펄스를 또 측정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선별기 준위가 낮으면 불감 시간이 짧아지게 됩니다. 반대로 선별기 준위가 높아지게 되면 불감 시간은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선별기 준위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불감 시간이 바뀔 수가 있고요. 그래서 무관하다라는 설명은 틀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불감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압력이 높을 때, 압력이 높을수록 불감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더블유치가 낮을수록 불감 시간이 길어지게 되고요. 세 번째로는 에너지가 클수록 불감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파구 선별기 선정 위치가 높을수록 불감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 번을 보면 전리함에서 전자평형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 차 전자의 비정보다 벽의 두께가 얇아야 된다라는 설명인데 이 설명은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벽의 두께가 얇아야 되는 게 아니고 좀 더 두꺼워야 하죠. 그래서 사 번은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전자평형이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전자평형이라는 거는 공동에서 발생한 전자가 공동 밖으로 이동하여 벽에 흡수되는 양이랑 공동 벽에서 발생한 전자가 공동 내로 이동해 들어오는 양이 평형을 이루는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전리함 내에 이런 공간이 있으면 이제 공동에서 바-, 발생한 전자들이 밖으로 나가는 양이랑 이 공동 벽에서 발생한 전자들이 안으로 들어가는 양이 같아지는 요거를 전자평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해설은 이제 읽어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설명은 기체 전리를 이용한 검출기에 대한 설명이 아니고 전리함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방사선 관리구역 내에서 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의 자유공기 전리함으로 조사선량을 측정하였더니 백삼십 볼트를 나타내었다라고 합니다. 원래 백오십 볼트의 전장이 걸려 있었고 전리함의 정전 용량이 십 피코패럿이라고 합니다. 방사선 관리구역 내의 조사선량과 흡수선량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보기에서 공기의 밀도를 일 점 이구삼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로 주어지고 있고 연조직의 질량에너지 흡수계수와 공기의 질량에너지 흡수계수를 주고 있습니다. 문제에서 백삼십 볼트가 측정값인데 원래 백오십 볼트의 전장이 걸려 있었다고 했기 때문에 전압 강하는 이십 볼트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사선량부터 구해보면 조사선량의 단위는 쿨롱 per 킬로그램입니다. 이 조사선량은 질량분의 전하량으로 구할 수 있고 질량은 밀도 곱하기 공기의 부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전하량은 C 델타 V로 구할 수 있고 C 값은 전리함의 정전 용량이 십 피코페럿이라고 했기 때문에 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을 넣어줍니다. 델타 V는 전압 강하가 이십 볼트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십을 넣어주고 다음 공기의 밀도가 일 점 이구삼 곱하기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여기에 세제곱미터를 세제곱 센티미터로 고치기 위해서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단위가 킬로그램 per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고 여기에 자유공기 전리함 내의 공기 부피인 이십오 세제곱 센티미터를 곱해줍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육 점 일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쿨롱 per 킬로그램이라는 값이 구해지게 됩니다. 일 렌트겐은 이 점 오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쿨롱 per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단위를 변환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육 점 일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쿨롱 per 킬로그램에 이 점 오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쿨롱 per 킬로그램을 나누어 주게 되면 렌트겐으로 변환이 됩니다. 계산기로 계산하면 영 점 영이사 렌트겐이 됩니다.
따라서 조사선량은 쿨롱 per 킬로그램 단위와 렌트겐 단위로 모두 구해보았습니다. 다음 흡수선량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흡수선량은 줄 per 킬로그램으로 단위가 됩니다. 그러면 조사선량을 가지고 흡수선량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점 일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쿨롱 per 킬로그램이고 하나의 이온쌍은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쿨롱의 값을 가집니다. 그리고 하나의 이온쌍을 만드는 데 필요한 에너지는 삼십사 electron 볼트가 되고 일 electron 볼트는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쿨롱이 되게 됩니다. 아, 쿨롱이 아니고 줄이죠. 줄이 되게 됩니다. 해당하는 값을 계산을 하면 영 점 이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줄 per 킬로그램이 되게 됩니다. 단 흡수선량을 구할 때 해당 공기의 질량에너지 흡수계수와 연조직의 질량에너지 흡수계수를 이용하여 실제 물질의 흡수선량을 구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해당 값을 구해 주어야 합니다. 실제 물질의 흡수선량은 공기의 흡수선량에 공기의 질량에너지 흡수계수 분의 연조직의 질량 흡수계수를 곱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부분에 값을 넣으면 공기의 흡수선량은 방금 구했던 영 점 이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줄 per 킬로그램이 되고 여기에 공기의 질량에너지 흡수계수 이 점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세제곱, 아, 제곱 센티미터 per 그램 분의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제곱 센티미터 per 그램을 곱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값은 영 점 이구 밀리그레이가 나오게 됩니다.
문제 해설을 보시면 오타가 있어서 하나 수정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관리구역 내에서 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해당 값이 이 부분에 들어가야 해서 삼십이 아니라 이십오를 값으로 넣어주셔야 합니다. 또 문제에서는 흡수 선량을 먼저 구한 것이 아니라 밑에 이 부분을 보시면 조사 선량에 질량 흡수 계수를 먼저 곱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셔도 무방합니다. 즉, 조사 선량을 연조직의 조사 선량으로 먼저 변환을 해준 다음에 그 조사 선량을 이용해서 흡수 선량을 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지엠 계수관의 불감 시간은 이백 마이크로세크라고 합니다. 불감 시간으로 인한 계수 손실이 실측 계수율의 오 퍼센트가 되는 시료의 방사능은 몇 베크렐인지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단, 측정기의 효율은 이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문제를 풀기 위해서 참 계수율은 N으로 두고 측정 계수율은 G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또 불감 시간은 토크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에서는 측정 계수율을 M으로 작성해 놓았으나 책에 따라서 M과 N의 표기가 바뀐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측정 계수율을 G로 두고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 이용하는 식은 N은 일 빼기 G 토크 분의 G, 즉 G 곱하기 일 플러스 G 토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식은 모두 하나의 식에서 나왔는데 그 식은 N 빼기 G는 엔지 토크라는 식입니다. 즉, 참 계수율에서 측정 계수율을 뺀 값은 계수 손실률, 즉 이 부분이 계수 손실률이 되겠죠.
계수 손실률 곱하기 참 계수율이 된다라는 식의 변형된 모양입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계수 손실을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계수 손실이 실측 계수율의 오 퍼센트가 되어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계수 손실 참 계수율 빼기 측정 계수율 값은 G의 일 플러스 지티 빼기 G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해당을, 해당 값을 정리를 해주면 지지 토크가 되게 됩니다. 이 부분이 이해가 안 가실 수 있어 이 부분을 다시 풀어보면 G 플러스 지지 토크 빼기 G가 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상쇄되고 이 부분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지지티 부분이 실측 계수율의 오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영 점 영오 곱하기 실측 계수율이 되면 됩니다. 실측 계수율이 되면 되고, 여기에서 양쪽에 동일한 부분을 없애주고 나면 계산을 해보면 G는 토크분의 영 점 영오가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토크는 불감 시간이고 불감 시간은 이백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세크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을 넣어주면 영 점 영오를 대입하고 계산하면 이백오십 씨피에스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고 나면 다시 이 식으로 돌아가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N은 일 빼기 G토크분의 G이기 때문에 G값이 이제 이백오십 씨피에스로 주어졌기 때문에 일 빼기 이백오십 곱하기 토크는 불감 시간이니까 이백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을 넣어줍니다. 다음 분모의, 분자에도 이백오십 값을 넣어주고 계산기로 계산을 하면 이백육십삼 점 일육 씨피에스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방사능은 방사능은 계측 효율 분의 계수값이기 때문에 계측 효율이 이십 퍼센트라고 했으므로 영 점 이 분의 아까 구한 계수값인 이백육십삼 점 일육을 넣어주면 됩니다. 계산기로 계산을 하면 천삼백십오 점 팔 베크렐이 나오게 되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문제 단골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 식을 변형하는 부분이 있고 이 식을 이용하는데 어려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꼭 여러 번 연습을 해보시고 본인만의 풀이 방식으로 편하게 바꾸어서 하시면 됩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 수고하셨습니다.